안녕하세요, 이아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거의 매일마다 쓰는 자기계발 추천 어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성조선 2월호에 바른생활 루틴이 키워드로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래서 2월호 잡지에 제 인터뷰 기사가 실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른생활 루틴이 특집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제가 정말 웬만하면 정기 구독을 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휴대폰으로 뭔가를 결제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어플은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바로 유튜브 광고 없이 들을 수 있는 정기 구독권인데요. 저는 집에서 웬만하면 모든 것을 혼자 공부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스트레칭을 보면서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모닝 루틴 때는 음악을 틀어놓고 또 명상을 한다거나 그리고 집중을 할 때 클래식을 틀어놓고 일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가 아주 유용한데요. 뿐만 아니라 저는 달리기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달리기를 할 때도 그냥 달리면 좀 심심해요. 강의를 들을 때도 있고 그리고 노래를 들을 때도 있고 때로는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달릴 때가 있는데요. 요즘 얼마나 추워요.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달리다가 휴대폰을 꺼내서 광고 건너뛰기를 누르면 손이 너무 시리거든요. 그래서 이 유튜브 정기 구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어 공부를 좀 하고 싶어서 원서를 꾸준히 읽고 있는데 영어 공부를 하는 데는 사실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은 소리를 듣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읽는 오디오북이 대부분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요즘 The One Thing, 게리 겔러의 The One Thing을 읽고 있는데 이 책도 역시 유튜브에서 오디오북으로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오프라 윈프리의 아주 유명한 책이죠. What I Know For Sure, 이 책도 역시 오디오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좀 시간이 없어서 운동을 하는 분들, 영어 공부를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정기 구독권입니다. 네, 두 번째는 운동 어플인데요. 이 달리기 습관을 이 어플을 통해서 만들 수 있었습니다. 바로 런데이라는 어플이에요. 런데이라는 어플을 다운로드하면 무료 어플인데요. 초보자 8주간 트레이닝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 8주간의 트레이닝을 거치면은 이제 30분 달리기를 할 수 있게 되거든요. 처음에 우리가 달리기를 시작할 때 굉장히 두렵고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런데이 어플을 사용을 하면 1일차 1분 달리기, 1분 30초 달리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달리는 거리를 늘려나가면서 달리기 습관을 만들어 갈 수 있어요. 초보 러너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인 러닝 상식을 갖추고 부상 없는 달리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런데이 초보 트레이닝 8주간의 코스를 듣게 되면 매주마다 운동 복장이라던가 러닝 시 주의사항, 그리고 식단, 그리고 각종 자세 관련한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러닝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어플이 바로 이 런데이 어플입니다. 뿐만 아니라요, 우리가 달리기를 하다가 중간중간 지치잖아요. 그럼 누군가 응원해주는 소리, 어떻게 달리세요? 이렇게 페이스메이커처럼 응원을 해주면 우리가 더 신이 나서 달릴 수 있잖아요.
이렇게 8주간 트레이닝 런데이에서는 이렇게 코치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실제 달리기를 트레이닝 할 수 있어요. 저는 이 달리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좀 관리해주는 이런 어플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저는 8주간의 트레이닝을 거쳐서 달리기 30분 연속 달리기 습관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저는 나이키 러닝클럽 NRC라고 하는 어플을 사용을 합니다. 1km를 달릴 때마다 나의 페이스를 알려주고 얼마의 속도로 달렸는지 이렇게 알림이 오는데요. 5km 달리기, 30분 달리기는 이 NRC 어플을 통해서 기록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는요, 사진 관련 어플인데요. 아무래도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록, 인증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초반에는요. 네, 그래서 제가 활용하는 어플은 바로 타임스탬프 그리고 라인 카메라입니다. 여러분 그 Instagram에 미라클모닝이라는 해시태그로 검색을 해보면은 타임스탬프가 찍힌 이런 사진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5시 이렇게 기상 시간이 찍혀 있는 사진들을 볼 수 있는데요. 사진과 함께 시간을 기록할 수 있는 어플이 바로 타임스탬프입니다. 커뮤니티를 통해서 습관을 만들거나 인증을 할 때 이 타임스탬프 어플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 장의 사진을 한 장의 사진으로 이렇게 나타내면 좋잖아요. 그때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인데요. 바로 라인 카메라 어플입니다. 이 라인 카메라 어플이 다른 콜라주 어플과는 다르게 광고가 붙지 않아요. 그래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사진에 글쓰기 기능을 추가할 수 있어요. 콜라주 기능을 이용하시고 싶은 분들, 사진 위에다가 글을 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어플입니다. 라인 카메라 어플. 네, 다음은 네 번째인데요. 네이버 미션 밴드입니다. 저도 요즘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어플이죠. 저는 드림체이서 플랜이라는 미션 밴드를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미션 밴드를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알게 되었어요. 커뮤니티 좀 활동을 하고 싶은데 어떤 어플을 이용을 할까? 뭐 유캔두 어플, 챌린저스 어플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미션을 인증할 수 있는 어플. 그런데 어떤 어플을 할까 하다가 제가 네이버 밴드, 미션 밴드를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이 네이버 미션 밴드를 제가 한번 이렇게 훑어보니까요. 뭐 하루에 한 끼 인증, 하루에 10분 영어 공부, 뭐 기상 인증, 하루 한 번 산책, 이렇게 다양한 미션을 인증할 수 있는 밴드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고 미션 밴드에 가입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진으로 인증을 하고 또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만든 커뮤니티라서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반복하고 함께 하는 것만큼 습관을 만드는데 아주 강력한 도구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버 미션 밴드 추천드리고요. 저는 이 아이폰에 위젯으로 네이버 미션 밴드를 해놨어요. 그래서 매일마다 하루 3가지 약속을 네이버 미션 밴드에 인증을 하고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네, 끝으로는요, 구글 캘린더, 이 플래너 어플입니다. 제가 주로 수기로 플래너를 작성하는 영상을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저 역시도 이렇게 디지털 어플, 디지털 플래너, 구글 플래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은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을 했어요. 하지만 구글 캘린더 같은 경우에는 구글 계정으로 우리가 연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폰을 바꿔도 그리고 기기를 바꿔도 언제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면 나의 일정을 그대로 가지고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 일정 역시 반복되는 생일이라던가 기념일과 같은 경우에는 매년마다 반복하는 기능을 또 설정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매월, 매주마다 반복하는 기능도 있고, 그래서 제가 애용하는 디지털 플래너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제가 데일리 플래너를 사용을 하면서는 매 시간마다 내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생산성과 관련된 측면을 좀 강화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다면, 바로 다음 주에 내가 어떤 일정이 있는지 놓쳐서는 안 되는 알림은 다 디지털 플래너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구글 플래너에는 목표, 알림, 할 일, 그리고 일정으로 카테고리를 세분화해서 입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욱 좋은 것 같아요. 매일마다 확인하고 그리고 그 전날도 다음날의 일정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는 어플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바른생활루틴이 어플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바로 유튜브 정기구독, 그리고 두 번째는 런데이와 NRC 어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타임스탬프, 그리고 라인 카메라고요. 네 번째는 네이버 미션밴드, 그리고 다섯 번째는 구글 캘린더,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떤 어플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자기계발 혹은 마음관리, 그리고 시간관리와 관련된 어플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소개해주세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이아림이었습니다.